I don't know any man named Burns. I don't know what you're talking about. I don't know any man named Burns.
씻고 왔습니다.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켰습니다. 저는 아로마티카 제품으로만 사용을 하는데요. 비건 화장품이라서 일단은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 다음 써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꾸준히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환경을 많이 생각하는 이 용기를 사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첫 번째 스킨은 이거예요. 안 보이나? 응? 이게 Vitalizing Rosemary Decoction 토너 이건데요. 이 솜도 아로마티카 솜입니다. 이렇게 뿌리고 피부결대로 이렇게 토너를 닦아서 사용을 안 하다가 이렇게, 저는 이게 안 닦으면 뭔가 찝찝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순하게 잘 닦아줍니다. 너무 세게 말고 살살. 다음 걸 바르기 전에 이렇게 <laughs> 떼주고 그 다음 거는 이거입니다. 이게 뭐냐면 알로에 하이펙티브 세럼. 제가 이거는 새로 나와가지고 여름에 썼던 건데 엄청 좋아서 이게 스킨도 있어요, 사실은. 스킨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써보니까 뭔가 여름이랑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여름에 주로 쓰고요. 제가 수분 부족한 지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럼으로 수분을 채워줍니다.
그리고 제가 이마에는 로션이나 이런 거 잘 안 바르게 돼요. 앞머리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바르면 너무 기름져. 그래서 토너로 하고 세럼은 굳이 이마에 조금만, 조금만. 느껴지시나요? 이렇게 엄청 쫀쫀해요. 그 다음 이거는 칼렌듈라 decoction juicy 크림. 또 조금만 짜서 발라줍니다. 절대 광고 아니에요. 여기서 TMI. 우리 집 우엉이도 아로마티카 샴푸를 쓴답니다. 냄새가 엄청 좋아요. 사람 거 나오면은 내가 그걸로 샤워하고 싶을 정도. 하지만 없다. 저는 샤워 제품도 다 아로마티카 거를 사용하거든요. 그 body wash도 있고 그 비누? 이게 바라고 하나? 그것도 있고, 바 그거는 안에 뭐 이렇게 톡톡톡 박혀 있는데 엄청 시원해요. 그걸로 하면은. 그리고 얼굴에도 트러블이 나듯이 몸에도 트러블이 나잖아요. 그거에 엄청 좋아요. 이거는 티트리 calming 젤. 거의 다 썼어요. 띠용크 띠용크. 이렇게 화장하고 피부가 좀 자극을 받고 이랬을 때 좀 트러블이 난 곳에 바르고
두드려주고 흡수하면 됩니다.
마무리로 이것도 티트리 젤 크림이에요. 이것도 제가 트러블이 좀 주기적으로 올라오는 편이라서 이것도 여름에 썼었어요. 여름에. 이거 알로에 이거 라인이랑 이거랑 같이 이렇게 티트리랑 썼는데 이거는 이렇게 자극받은 날만 이렇게 수분이 부족한 이런 데만 발라줍니다.
제가 이 아로마티카 로션을 나영이랑 보라 언니한테도 전파를 시켰지 뭡니까?
로션 끝!